저를 만날 준비가 되셨습니까? 할렐루야라고? 야, 막 신까진 아닙니다. 그럼 이제 만나러 갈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열심히 기다리셨죠? 자기소개를 하러 가볼까요? 소속 라이브루리입니다. 생일은 11월 18일, 성별은 여성입니다. 나이는 25, 3 사이즈는 65인치, 55, 90cm입니다. 비세 수녀고요. pen name은 미정입니다. 방송 데뷔일은 today 9월 28일입니다. 잡담, 게임, ASMR, 노래, 요리 해가지고 아마 나중에 요리 방송도 할 것 같아요. 제 3면도입니다. 제 팔이 좀 잘려 있어서 저거 찍을 때 좀 아프긴 했거든요. 다행히 다시 자라나긴 했는데 저거 찍을 때 진짜 아팠어요. 자른 팔을 심으면 로제타가 자라나요? 그 부분은 업계의 비밀이기 때문에 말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방송 태그입니다. 여러분이 뭔가 트위터를 하시거나 한다면은 아마 필요하실 만한 태그들을 모아두었습니다. 라이브 로제타, 로제타르트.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잘했지? 잘했죠? 발음 놀리지 마세요. <laughs> 발음 놀리지 마세요. 저도 알아요. 로제타 돌트. 좋아하는 만화입니다. 개인적으로 메이드 인 어비스랑 블루자이언트는 꼭 보세요. 압박입니다. 메이드 인 어비스 좋아한다고 하니까는 대표님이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진심으로 메이드 인 어비스 밝고 희망적인 작품이라고 생각하는 파여가지고 과정은 조금 그럴지 모르더라도 원하는 대로는 다 흘러는 가는 그런 계열이기 때문에 아, 이거는 진짜 명작이다. 블루자이언트 근데 흡입력이 정말 좋기 때문에 제가 대표님한테 추천드렸는데 대표님이 블루자이언트를 다 보시기 전까지는 저는 추천해준 GS 마키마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 뭐야, 갓겜밖에 없잖아. 아! 잘 아시네. 공포게임을 기본적으로 좋아하는 게임이고 기본적으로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따집니다. 근데 재밌으면은 그냥 다 좋아해요. 대체로 어둡다고? 그야 음침한 소녀니까요. 기본적으로 이제 스팀에 몇 개더라 게임이 거의 한 400개 되거든요. 야, 이제 로제타도 콘텐츠가 없다 콘텐츠가 라고 하기에는 제 라이브러리가 너무 가득 찼네요. 그 약겜도 있긴 한데 약겜이 400개면은 저 그러면은 거의 뭐 홍길동 그분보다 더 엄청나지는 거 아닌가? 제가 버튜버가 된 이유입니다. 서양, 일본, 그 다음에 말은 하지 않지만은 이제 태국에 노래 잘하는 버튜버 진짜 많은 거 아시나요? 그래가지고 태국 버튜버들도 노래 부르시는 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오른쪽 밑이 뭐예요? 사회생활 팩입니다. 좋아하는 술입니다. 술은 자주 마시지 않습니다. 아주 먼 옛날에 술을 좀 자주 마셨던 때가 있어요. 그때 술살이라는 걸 진짜로 쪄버린 이후로 자주 안 먹습니다. 주량 세신가요? 예.
저도 제 주량을 잘 몰라서 이온 음료에다가 술 타가지고 마셔서 취했던 거 빼고는 딱히 취했던 적이 없어요. 그래서 잘 몰라요. 기본적으로 집에서 칵테일로 마시는 편이라 집에 리큐르가 많고 좋아하는 술이 있냐고 물어본다면 둠파파, 블랙 라벨, 포트 와인류. 오른쪽에 있는 것은 저희 대표님이 사다 주신 디캠이라는 술인데요. 저거 진짜 장난 아니게 맛있거든요. 디저트 와인인데 저희 그렇게 맛있는 술 처음 마셔봤어요. 역시 대표는 다르구나 하면서 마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이로든 타이로든 유튜브 100만을 목표로 달려야 됩니다. 아니야! 10만! 유튜브 10만입니다. 개인 3D 콘서트도 하고 싶고요. 1년 안에 커버곡 25개 이상. 제 목표는 2주에 하나씩 내는 게 제 개인적인 희망입니다만 어떻게 될진 또 몰라요. 오리지널곡 발표를 하는 게 개인적인 희망이고요. 요리방송 1년 안에 15개 이상 하는 게 목표입니다. 가로 열고 편집본 기준입니다. 저를 이제 낳아주시고 그려주신 마마에 대한 편지입니다. 제가 데뷔하면서 편지 받으니 약간 감동받으시면 좋겠어요. 저를 낳아가시는 모습을 잉태당하면서 보다 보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거는 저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봤어요. 앞으로도 활동 열심히 할게요. 첫 달로 든든한 장녀가 될 수 있게 화이팅! 화이팅! 야, 씨! 필요해! 선배님 계시는데! 야, 잠깐만! 나 이거 수정해놨는데! 야! 야, 나 이거 수정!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이제 저를 이렇게 움직이게 만들어주신 파파에게 급하게 작업하심에도 불구하고 너무 예쁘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수상하다고? 펄이세요. 되게 유명한 펄이세요. 자, 그러면 전신 이렇게 움직이는데 짠! <laughs> 걸을 수 있답니다. 이렇게 걸어서 여러분들한테
거 너무 순하네요. 맘에 들어.
더 마음에 드는 거 있을 텐데. 자, 우리 친구 일로 오세요. 딸랑딸랑 일로 오세요. <laughs> 아, 이거 원래 종이 없었는데 이게 종이 없으면 너무 선정. 제가 제일 자랑하고 싶은 건 맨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아! 감사합니다. 아! 하지만 가장 보여드리고 싶은 건 자, 다들 여기 보세요. 슉! 여러분이랑 게임할 때 같이 볼 게임. 어머. 아무튼 오늘 데뷔 방송 와주셔서 감사하고 3,000명 솔직히 제 생각에도 말이 안 되는 수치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생일에 오늘 발표하기로 했던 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떡할까요? 여러분 저랑 딜 한번 해볼까요? 2,000명! 어떻게 2,000명이니까 공개해봐라.